따라서 공무원 시험의 복습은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하면서 생각했던 복습의 개념과는 약간 다른 개념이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단기왕입니다. 계속해서 앞에 영상에 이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제 날씨가 조금 선선해지고 또 가을이 되고 또 겨울이 되면 우리가 또 공부하기에 또 매우 좋은 날씨, 그러한 환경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 여러분들 또 추석을 보내면서 또 가족들과 함께 또 시간을 보낼 때 조금 불편한 마음도 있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것들, 그러한 부정적인 감정과 그러한 기분은 잠시 내려놓고 앞으로 열심히 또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기도 조심하시고 또 여러분들의 몸 상태, 몸 관리, 건강 관리를 또 잘 하시면서 또 앞으로의 시간들을 또 보내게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제 시간 관리를 잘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계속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발령이 나기 전까지만 해도 일을 하면서 영상을 촬영하고 또 뭐 글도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생각만큼 조금 체력적으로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일을 하고 집에 돌아가면 조금 쉬고 싶은 마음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영상을 계속 촬영하기 어려웠던 것 같은데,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 바쁜 것이 조금 지나갔고 또 내년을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에서 조금 분주하긴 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저의 영상을 보고 또 더 열심히 앞으로의 시간들, 10월, 11월, 12월, 그리고 그 이후의 시간들을 잘 계획하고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생각해 볼 내용은 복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그리고 저 또한 제가 처음 기본 강의를 들었을 때 이거 도대체 복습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복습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떠한 방식으로 해야 되는지 잘 감도 안 잡혔고 방향도 잘 잡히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이 복습에 대한 그러한 부담감과 그리고 고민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이와 관련된 저의 짧은 생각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학교를 다닐 때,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그리고 때로는 대학교 때까지 우리가 예습과 복습에 대한 그러한 강조를 많이 받고 공부를 했습니다. 저 또한 학교를 다녀오면 저의 엄마께서 복습과 예습을 꼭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그래서 이 복습과 예습은 우리가 공부를 할 때 매우 중요한 학습의 방법으로 어린 시절 때부터 우리의 머릿속에 차 있는 그러한 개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초중고등학교 때 예습은 우리가 앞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것, 우리가 앞으로 배워야 하는 것을 미리 준비하는 시간으로 보냈습니다. 즉 나의 이해의 길을 미리 닦는 시간이다. 바로 그 시간이 예습이었던 것입니다. 배울 내용을 미리 보면서 예측 가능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습을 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에게 익숙한 단어나 내용이 우리 수업 시간에 들리게 되면 우리는 좀 더 쉽고 더 빠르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우리가 100% 이해는 못하더라도 어떠한 단어나 개념을 미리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예습은 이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아주 좋은, 아주 도움이 될 수 있는 학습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복습은 우리가 학교 수업 시간 때 우리가 미처 이해하지 못한 부분을 다시 한번 스스로 그 수업 시간을 생각하면서 공부를 했던 것, 다시 한번 이해를 하려고 노력했던, 다시 한번 공부했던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시간이 바로 복습의 시간이었습니다. 아마도 초중고등학교 때는 우리가 수업 시간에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 부분을 어느 정도 다시 한번 공부를 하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수준의 그러한 공부의 분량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복습이라는 것이 어느 정도 의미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처한 상황은 다릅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은 너무나 시간이 부족하고 그리고 공부해야 되는 것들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 우리가 복습을 해야 되는 분량이 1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가 3시간 동안 강의를 듣고 다음 3시간 동안 강의를 듣기 전까지 우리가 복습해야 되는 것은 10, 20 정도의 분량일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강의를 듣고 그 다음 시간까지 이 복습 자체를 한다라는 것은 제가 생각하기에 100%의 복습을 한다라는 것은 제가 생각하기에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이것은 저의 생각입니다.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3시간 동안 강의를 듣고 그리고 앞으로 3시간 동안 또 들어야 되는 이 짧은 사이에 그 모든 것들을 다 복습한다라는 것은 저는 불가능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완전한 복습에 우리가 연연하게 된다면 우리는 이 다음 진도로 넘어갈 수 없는, 넘어가지 못하는 상황에 처하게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초중고등학교 때 생각했던 복습과 우리가 공무원 시험 가운데에서 해야 되는 복습은 조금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공무원 시험 가운데에 있는 이 복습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내가 배운 내용 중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 그러니까 복습이라는 것은 내가 지금 오늘 배운 그 모든 내용을 다 이해하는 시간이라기보다 내가 오늘 공부한, 내가 강의를 들은 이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다. 저는 그렇게 공무원 시험의 복습을 정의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여러분들이 오늘 공부한 내용은 분명히 앞으로 언젠가 다시 한번 만나게 될 텐데 이 내용이 지금 내가 처음 듣는 내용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한번 만났던 내용, 내가 이전에 한번 공부한 내용이다라는 것을 기억나게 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기능을 하는 것이 바로 복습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앞에서 예습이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릴 때 앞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을 미리 이해를 하게끔 도와주는 나의 이해의 길을 미리 닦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와 마찬가지로 복습도 내가 지금 오늘 공부한 내용이 내가 100% 이해는 하지 못했더라도 앞으로 다시 이 내용을 만날 텐데 그때 내가 다시 한번 이것을 볼 때 익숙한 내용으로, 처음 보는 내용이 아니라 분명히 공부했던 내용으로 여겨지게 만드는 것이 바로 공무원 시험의 복습이다. 저는 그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공무원 시험의 복습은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하면서 생각했던 복습의 개념과는 약간 다른 개념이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이 복습 안에는 예습의 개념도 함께 포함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